아, 이거 그러면 상자 많이 얻는 걸 할 걸 그랬네. 어, 뭐야? 녹슨징 아티팩트 나 3개 나왔거든 지금. 아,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자. 헤이 아이지 출발 출발.
오케이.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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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Yes, yes.
오케이 또잉 가자. 개리 완전 느리네. 완전 뚜벅이네.
저는 말이 없으니깐요.
어, 너 말 탈 수 있어. 그 마구간에서.
저한테 말을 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니야, 마구간 있으면 그냥 탈 수 있어. 공용이야 다.
그렇군요.
멍청하기는! 아이씨, 박물관에 기증한다. 한번 줘보자. 잠깐만, 일단은 루비부터 한번 줘볼게. 루비 좋았어. 루비 오케이. 아이씨, 루비 드렸어요. 그런 얘기였구만. 박물관에 기증한다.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한 인형! 오케이. 뭐야? 박물관에 기증할 만한 걸 가져오지 않은 것 같은데 밖에서 보물 탐색이라도 해보는 게 어떤가? 네? 뭐야? 아무 말도 없는데 게리야? 이거 뭐 개쓰잘데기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어? 어, 안녕 레아야. 반가워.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를 가르친 날이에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정신없는 일이지만 누군가의 삶에 변화를 준다는 건 멋진 일이에요. 맞아 맞아. 게리야 이거 안 주는데? 뭐 얘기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뭐야? 궁금한데 이거 뭐야 뭐야?
1억이야?
뭐야 게리 뭐 겁나 신기한 거 얻었길래 뭔가 개쩌는 거 주는 줄 알았는데.
야, 다 나가 있어. 나머지 아저씨 남고 나머지 다 나가 있어.
야 게리야, 근데 내가 방금 말실수를 한 것 같아.
왜?
내가 페니한테 레아라 했어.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막내야? 그치?
준영아, 준영아, 일로 와.
죄송합니다. 그럴 수 없어요.
그 박물관 앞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갈게 글로 갈게 글로 갈게.
박물관 앞으로.
죄송합니다. 그럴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왔어 왔어.
야, 이것도 있어.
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laughs> 나 이거 꿈에서 네가 주는 거 본 거 같아. 잠깐만. 아닌가? 이거 네가 꿈에서 나한테 준 적이 있었던 거 같은데 아닌가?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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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한번 부숴보자. 그것도 주는 건가?
어.
또잉? 보자. 박물관에 기부를 하면 군터가 이것에 대해 자세히 알려줄 것입니다. 이거 자세히 알려준다는데 왜 안 알려주지? 자, 박물관에 기증합니다. 자, 닭을 들어서 여기 턱! 어, 새로운 보상! 뭐 준다, 뭐 준다, 뭐 준다. 새로운 보상. 보상을 받는다. 야! 닭 모양 동상을 주는데, 게리야. 너도 받을 수 있을까? 한번 받아봐봐, 받아봐봐.
닭 모양 동상을 줬더니 닭 모양 동상을 줘?
어, 야, 닭 인형 주니까 닭 모양 주는데? 아, 책 모양 책장 앞에서 우클릭하면은 그게 뜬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보상 겁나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어, 그거 지금까지 내가 그 넣었던 것들 다 받을 수 있어. 네 집에 이제 꾸미는데 그거 받은 다음에. 수상한 인형, 물음표, 물음표.
어...
뭐 안 되는데? 물건 앞에서 우클릭해도 안 나와. 어, 뭐야, 이거 녹승징인데? 수상한 인형. 뭐 아무것도 설명이 없네.
왜 집 밖에 안 나와?
뭐야, 다, 뭐야, 이건 진짜 물음표인데? 뭐지? 다른 건 나오는데 이상한 인형은 안 나오네요.
중력, 중력, 중력.
아, 왜?
이것도 있어.
야, 나 이제 왜 안 들어가지? 오케이, 들어왔어. 뭐. 그거 이미 줬어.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줬을걸, 에메랄드? 줘봐봐.
어? 없는 것 같던데?
아니야? 준 거는 안 들어가거든? 들어가지나? 이거 내가 안 기부했었나? 된다. 턱! 오케이. 아, 왼쪽에 가면 책을 모아야 된다고요? 보자. 권토로부터 메모. 세상의 도서관이 훌륭해졌어. 모두 자네 덕분일세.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거 다 읽어. 아, 이거 책을 다 읽어야 된다고, 이렇게? 마니가 쓴 책이다. 동물들은 아주 예민하답니다. 뭐야, 이거 너무 길어, 젠장. 중령님 책 모양. 뭐 말하는 거지? 솔로쿠, 울란, 파에노라, 코토, 울란, 코토. 젠장 뭐라는 거야? 책 모양? 뭐야, 저 물타기야, 개소리야, 뭐야?
잠깐만. 저 스토리가 적혀있다는 저 물건에?
저 물건에 근데 이게 책들이 많은데? 이걸 다 찾아봐야 된다는 소린가? 뭐 설명이 없이 책만 거려가지고, 읽지 말자. 괜히 더럽게 루즈한 것 같아.
저 애들 왜 가지고 있는 중이야?
나 있잖아.
갑시다. 네.
나 세멘베리 많이 캤는데 이거 좋아?
세온베리 캐면 좋죠. 왜냐면 배고플 때 그걸 계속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아, 그렇구나.
아, 다 눌러봐야 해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설명 알려주셨으니 내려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물타기 하시는 분들 바로 밴하겠습니다. 네. 갑시다. 책, 이거 우클릭. 근데 이거 뭐지? 책을 봤는데 이거 책을 봤다는 표시가 안 뜨는데? 뭐지? 위에 거 책. 광산은 얼마나 깊을까? 그렇군요. 오, 되게 신기하네요. 그래요? 농부의 일지. 오케이. 이거 다 일단은, 네, 이거 치우고, 네, 치우고, 네, 오케이, 치우고요. 오케이, 좋아요. 네, 치우고, 오케이, 치우고요. 네, 오케이, 치우고요. 좋아요. 네, 오케이. 그래요? 와, 대박. 와, 대박. 오케이. 이제 가면 될라나?
헤헤헤.
야, 나오냐? 너 이상한 수상, 아닌데? 보자. 수상한 인형 물음표인데? 그거 아니라고요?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안 한다고 게임이 지장 없음. 알고 있는데 물타기 돼서 하는 거예요. 예. 물타기 됐고 내가 그걸 읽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분명 그걸 물고 늘어질 게 뻔하기 때문에 해줘야 돼요.
어? 얘 누구야?
그냥 그 설명이 끝이라고요? 그러니까 개소리를 한 거네? 하하, 이런 벌레 같은, 이게 아니라는데, 중도속이 올라오네. 아하, 뭐 밴을 할 수도 없고 말이야. 밴을 해야 되나? 개리야, 니가 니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 개소리로 물타기를 도배시켜놓고 아무것도 아닌 것 마냥 중도속거리고 있는데? 진짜 그냥 바퀴벌레만도 못한.
<laughs>
어허.
아이디 복사해서 저 늪지대 아이디 다 밴해놓게.
오케이, 뒤졌어, 넌. 넌 내가 끝난 다음에 동영상을 본 다음에 아이디를 볼 거야. 그 이후에 너는 즉각 처형이다. 내가 IP 밴을 해놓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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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모든 방송을 볼 수 없을 것이야. 되졌다.
멍충아.
되졌다, 멍청이.
멍충아.
제일 첫 번째 선동자만 밴을 해주겠어. 라라라라라라. 막내야, 그래서 누구를 만나기로 결정했니?
세바스찬인데 집에서 안 나와, 얘.
<laughs> 세바스찬 원래 고독하기 때문에 바닷가에 말고는 거의 안 나오지. 아이, 습성을 잘 모르네.
얘 왜 고독해? 집에서 그림만 그리나 봐.
원래 근데 그런 스타일이 멋있는 거 알지? 약간 그 인싸인 척하면서 아싸인 느낌 알지? 어, 뭐야?
알렉스 노리고 싶은데 알렉스는 이미 약혼자야.
맞아. 아, 근데 만약에 누님이 다음에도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지금부터 노린다, 이걸? 이걸 설계를 들어가?
근데 나 이미 선물을 다 줘버렸대, 자꾸만.
아하이, 진짜. 그럼 끝났네. 그럼 세바스찬 말고 답도 없네. 에헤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내 샐러드 훔쳐간 사람 나오세요.
그거 개리.
게리야?
네?
게리야, 내 샐러드 훔쳐갔니? 좋은 말로 할 때 배짜.
저는 뭘 먹으면서 산 적이 없는데요?
<laughs> 이 자식 보게 내 샐러드 어디 갔는지 빨리 불러타! 저 진짜 샐러드 없는데?
박리타 아니겠어? 내 이름부터 팔았는데?
리타님, 상자에 있던 샐러드
내가 오빠 위해 샐러드를 사갈게.
막내야 돼지기 전에 빨리 뱉자. 그거 들고 간 다음에 나를 위해 사는 척 한 다음에 돈을 써서 피자를 사려는 너의 생각 이미 다 간파됐어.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 빨리 샐러드 줘!
나 아니야!
누가 샐러드라! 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제여가지고 누님이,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누님이 집에다가 다 세벼놨었지. 젠장. 잠깐만, 막내, 혹시 막내도 집에 뭐 재산 같은 거 훔쳐놓고 뭐 비자금 같은 거 모으는 거 아니지?
아니야.
그 걸리면 그거 알지? 그 재판 간다. 그 재판 가, 그 감옥 가요.
잠깐만, 잠깐만. 방금 전에 내 코털이 반응했거든. 저 거짓말이야.
<laughs>
방금 코털이 쭈삐쭈삐 쓸 때가 있거든, 거짓말하면? 방금 내 코털이 지금 섰어.
오빠 뭐 샀어?
막내야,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나간 다음에 돈이 또 사라졌어. 이게 무슨 일인 줄 알아?
<laughs>
이게 분명 누군가 돈을 쓴 거야. 혹시 게리야 너니? 넌 아니잖아, 그치?
게리야.
게리야 너야?
한 번만 더 내 이름 팔아먹기만 해봐.
게리야!
<laughs> 게리야 너라는데?
아까보다 저 녀석이랑 박물관 돌아다니다가 이제 낚시하고 있는데 뭐?
<laughs>
게리인 게 분명해.
확실해? 확실해?
응.
아, 게리야, 확실한 증거가.
유튜브 삭제빵? 유튜브 삭제빵?
<laughs> 재밌겠다, 재밌겠다. 내가 심판할래, 내가 심판할래.
우와, 야, 세바스찬도 잘생겼다.
말 돌리지 마!
<laughs> 레아, 여기 와, 무지 갖고 싶었던 건데 고마워. 맨날 먹게 해줄게. 시간의 흐름은 엄청 섬세한 것 같아. 조그만 결정 하나가 미래를 영원히 바꿔버리니까 말이야.
세바스찬,
그래.
피자 사왔어.
히히, 오빠 몰래 피자 샀지.
막내야, 그거 알아? 난 듣고 있고 이제 더 이상 몰래가 아니라는걸?
<laughs>
내가 봤을 땐 벌로 흑요석 10개 맨손으로 캐는 벌칙 어때?
아, 진짜 싫어요.
<laughs> 아니 왜. 아니 그거 찍어가지고 이제 리타님 유튜브에 올리는 거죠.
아, 어디가?
스타듀 밸리 벌칙 영상. 어디 가다니 광산에 일하러 간다.
어디 가냐?
아오지, 저기에다가, 하하이 진짜.
이 시간에?
아, 안 가. 아, 맞아. 그 나무 캤어야 됐는데 젠장. 아, 오늘도 못 캤네. 아, 맞다. 흑요석 6분 걸리니까 60분형에. 어때 막내야, 한번 해볼래? 스타듀 밸리 벌칙형으로다가 한 번 더 걸리기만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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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건데.
와, 근데 여기서 막내가 금수저인 이유. 크랜베리 보고도 salmonberry 보고도 안 캤다. 와, 막내 너무 귀하게 자랐어.
중력아. 중력 아저씨.
아, 와, 무슨 일이니? 아저씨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개빡치네. 왜 내가 아저씨냐?
금은 귀한 건가요?
금은 이제 귀하다 못해.
아니, 그냥 막 갖다 퍼줘도 돼.
그니까 막내는 이제 금을 캐본 적이 없어서 약간 집에 내가 가지고만 오니까 완전 개쓰레기 광물로 알고 있네, 금을. <laughs> 혹시 맞니 내가 생각하는 게. <laughs> 아, 그치?
아니야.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뭐 다들 꿀잠 주무시러 갑시다. 에. 잠깐만, 근데 뭐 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데?
벌써? 낚시.
낚시. 이야, 아, 근데 이거 닭 이거 설치가 안 되는데? 뭐지? 왜 설치가 안 되지? 야, 왜 설치 안 되냐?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왜 설치가 안 되지? 야.
아빠!
와, 오늘 행운이 있대. 근데 이미 자야 돼.
됐다.
끝났네.
아, 이렇게 해야 되네. 행운? 잠깐만, 오늘은 운이 조금 높다. 아, 잠깐만, 이거 TV 안 봤네? 일기에 뭐 내일은 과연 아름다운 날씨구만. 오케이. 자, 그러면 다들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굿바이.
나 집이 너무 어두워서 잠깐만.
오케이. 빨리 주무시지 않으면 제가 멈춘 것 같거든요? 전 이런 불길한 예감 너무 싫어요. Good night.
어.
제가 좀 집에 가는데 걸려요.
아하, 그러시군요. 이해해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오세요.
잠시만요.
빠르게 빠르게. Good night, good night.
가고 있어요.
오케이. 아, 근데 내일부터는 단단하면 무조건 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왜?
누가! 저장해주다! 도둑이야! 저 정말 자고 잘게!
어?
개소리야, 빨리 자!
냉.
그래. 그 막내는 잠 들었니? 아, 그러면 잠을 안 잔 사람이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말이야.
진짜야.
우리 뇌는 이어져 있기 때문에 형제라서.
그건 개리야.
개리야, 내 생각엔
너 내 이름을 팔어?
이번엔 진짜 개리야.
봐봐!
오.
딱 걸렸어! 네 입으로 꼭 말하게 해주고 싶었다. 이번에는 개리야. 그 정보 모두 네 잘못이었어.
<laughs>
<laughs>
네 입으로 꼭 말하게 해주고 싶었다.
야! 밤 10시인데?
왜요? 뭐가요?
오전 6시인데 왜 이렇게 어두워?
뭐라는 거야? 바보예요? 오전 6시인데 왜 이렇게 아, 그거 님 오류 걸리신 거니까 님만 그런 거니까 상관없어요.
나 밤인데? 아,
아, 네. 막내야 뭐 괜찮잖아. 이제 약간 야맹증도 생길 수 있고.
오.
어두워.
저기요, 중력 아저씨.
아, 무슨 일이니? 아저씨 아니라 했지! 뒤지고 싶냐 진짜? 야, 깔끔하고 멋있게 형이라 불러라 동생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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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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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녹슨 열쇠는 어디다 써요?
녹슨 열쇠? 어, 뭐야, 너 먹었어 그거?
아니요, 그 박물관 아저씨가 저한테 선물로 줬는데.
아, 그거 그 뭐야, 그 아래 보면 왼쪽 아래 하수구 관이라고 있지. 거기 하수구 문 여는 거야. 그 왜 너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열어놔서.
아.
오빠,
너 또 왜? 또 오늘도 돈 쓰게? 그만 좀 써라, 그만 좀.
토끼발 어딨어?
어, 어디?
토끼발?
띠 뭐?
<laughs> 토끼발, 토끼발.
아, 토끼발. 아, 나 깜짝 놀랐네. 토자가 생략되고, 내가 욕망만마기가 심했나 보다. 요즘 왜 이러지? 이상한 것만 듣고 자라서 그런가, 요즘에. 어허, 아, 토끼발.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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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토끼발은 근데 줄 수가 없어. 왜냐면 우리 번들을 해야 된단다, 막내야. 토끼발에 손을 대면 정말 내가 토자를 안 쓰고 그 뒤에 뒷글자만 말할 수도 있어.
그럼 무지개, 응. 무지개 파편은?
무지개 파편도 당연히 안 되지. 말 같은 소리를 해.
돈 쓰지 마라!
<laughs>
그러면, 호박죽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더 돈 쓴다, 돈 얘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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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내 앞에 돈 얘기야 나오기만 해봐.
이게. <laughs>
왜? 네가 보는 것도 아니잖아.
개리 많이 벌었어.
내가 벌어!
<laughs> 개리가 많이 벌긴 했어. <laughs> 일 개 많이 했어. <laughs> 아, 막내야, 그러면 너도 어떻게 일자리를 구한 다음에 어떻게 너에게 이제 지분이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뭐라 안 하지. 막내야, 그럼 밖에 나가서 취업을 해.
난 동물들한테 하잖아.
동물들한테 한다. 동물들한테. 그러면 그걸로 이제 막내가 생각했을 땐 하루에 한 2, 3천 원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한댔지?
<laughs> 얼어붙은 눈물은?
흑요석 10개 캐는 수 있어. 어?
아르바튼.
얼어붙은 눈물은 있어. 얼어붙은 눈물은 그 뭐야, 그거 있음. 그 가서 쓰면 돼.
그럼 나 그것 좀 갖다 쓸게.
오케이, 그건 써도 돼. 그건 써도 돼. 그거는 생각보다 구하기 쉬운 거라 광산 가면 오케이, 그건 쓸 수 있어. 동물 학대라고요? 무슨 소리야. 막내가 동물 학대라니. 막내 그 거칠고 굳은 살 자글자글한 그런 손가락으로 어루만져 주는데.
아니, 야. 아니, 야, 우유가 차서 우유 좀 짜겠다는데 이게 왜 동물 학대니?
<laughs>
그럼 넌 우유 안 먹고 치즈 안 먹니? 아, 진짜.
<laughs> 아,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뭐지, 소 같은 경우는 우유를 짜주면 좀 더 그 좋지 않나, 소한테?
그래, 맞아.
아, 우유 짜줘야지 소한테 그거 암 안 걸려.
봐봐요 여러분들. 아, 안 먹는 데라는데요 막내야?
막내,
야, 그럼 너 계란찜도 안 먹고 달걀 후라이도 안 먹냐?
막내, 제가 그냥 내가 봤을 땐 약간 막내를 싫어하고 막내랑 좀 싸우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막내는 어떻게 싸움 한 달이 준비됐어?
당연하지. 뚝배기 깨버릴 거야.
<laughs> 내가 심판할래, 내가 심판할래. <laughs> 니, 아이, 그 채팅 치신 분, 그분 님은 뭐 한 달이 준비되셨습니까?
그래.
준비됐다는데요? 와, 이거 개꿀잼 매치네.
중력아,
진 사람은 흑요석 10개 캐는 걸로 하자.
중력아, 미끼를 좀 사야 될 것 같아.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미끼 사도 되지. 미끼 사도 되지. 그런 자세도 좋아. 사기 전에 말을 하는.
500개, 500개 산다.
잠깐, 500개면 정확하게 2,500원이니까 500개가 아니면 이제 큰일 난다, 그거. 오케이, 오케이. 2,500원. 정확하게 지출 지급 그게 정확하구만. 근데 이 이상 만약에 내 생각엔 그래. 여러분들 이 이상 리타님한테 극딜을 넣잖아요. 리타님은 다음에 스타듀 밸리를 또 2달 뒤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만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아예 안 할 수도 있어.
<laughs>
사실 아예 부모님께 불려갈 수도 있어.
막내에게 극딜을 그만 넣어야 돼. 우리 막내는 생각보다 마음이 더 여리기 때문에 계속 건들면 막내는 앞으로 이 마을에 안 들어올 거예요. 알겠죠? 네.
오빠, 닭 사료가 부족해.
아, 잠깐만. 닭 사료가. 그럼 잡초 없나?
아니, 아니.
사료통이 다 바닥났어.
흩날리고
그렇게 사러 갈게, 사러 갈게, 사러 갈게.
떠나가나요?
아하, 이거 사야겠구만.
나를 버린 게 사랑인가요?
사러 가야겠다, 사러 가야겠다.
아니, 아니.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이 마을에서는 치킨을 튀기는 게 불법일까?
응?
응? 아, 이 치킨을, 그러니까 저기 닭이 있잖아. 닭을 키운 다음에 튀겨 먹고 약간 그런 기능이 없길래.
응.
오케이.
왜냐하면 그런 건 굳이 만들어 먹지 않아도 주식인가 보지.
좀 비키 눌러봐요.
이미 뱃속에 치킨으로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어.
아무것도 안 돼. <laughs> 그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니? <laughs> 아, 그니까.
네.
아, 잠깐, 여기 안 심었었네. 아! 아! 아, 그, 뭐야. 게리야, 여기 수선화 많으니까 내가 그, 뭐야, 창고에 넣어놓을게. 이거 다 갖다, 그거 헤일리한테 주면 될 것 같구나.
네, <laughs> 감사합니다.
수선화라도 줘야지. 근데 헤일리는 다 비싼 것만 좋아할 텐데. 헤일리. 헤일리,
이세따라.
헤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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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일리. 오케이, 헤일리. 코코넛, 핑크케이크, 해바라기, 토끼발. 와, 더럽게 비싼 것만 좋아하네, 진짜. 와, 역시. 쟁취하기 어려운 법이야. 헤일리 코코넛 좋아한다고? 코코넛 조금 있을 텐데. 아닌가? 헤일리 조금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만, 일단은 이거 다 넣어놓으면 알아서 창고에 들어가니까 뭐 상관없고, 이거 넣어주고. 그 막내야, 그 여기 창고에다가 그 뭐야, 그 넣어놨다 그거 거기에다가 그 뭐야, 밥.
네.
밥 뭐.
밥이요?
Yes, yes.
네.
오케이. 그걸로 밥 주면 되고. 코코넛 있다고? 자, 근데 코코넛 있을 텐데. 내가 그 캐온 게 있지 않을까요? 코코넛. 없나? 코코넛 2개 있다. 야, 개리야, 여기 코코넛 2개 있네. 내가 캐온 거. 봐봐. 내가 어디서 봤다 했더니 이거 꿈자리에서 이거 누가 줬었어. 맞아, 맞아. 내 기억이 정확했어.
꿈자리에서 누가 줘요?
누가 그 닭 모양 동상을 줬었는데, 그 뭐지? 꿈속에서도 같은 사람이 나에게 주길래, 내 기억이 잘못됐나 했었지. 오케이. 21개. 이거 맨날 구하면 될 거예요. 코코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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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넛. 그럼 오늘 광산 가서 금이랑 철 좀 더 캐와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가야겠구만. 아, 근데 확실히, 아니야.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돼. 근데 레아가 아까 집에 없었거든요. 레아가 뭐 어디 떠난 건가? 레아도 막 밖에 장 보러 가고 그러나?
헐!
왜 또?
벌써 집 나갔어?
뭘 집을 나가! <laughs> 말이 심하네?
아, 그래?
아니, 레아는 일편단심 나뿐이야, 진짜로. 아이.
아니, 난 또 집 나간 줄 알았지.
자, F1부터 F9까지 눌러보세요. 나가. 오케이. 네, 우리 계속되는 요구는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막내 여기서 뭐해?
나 셰먼베리 캐.
또! 슈크램벨? 아, 근데 그거는 굳이 캐러 다닐 정도까지는 아니야. 근처에 있으면 캐는 거야, 그거는.
그래?
세바스찬 지금 몇 개 있는데.
오빠 일로 와서 세바스찬 좀 집 밖으로 나오라고 해봐.
아, 이 세바스찬 이 자식 진짜 미쳤나. 오케이, 내가 데리고 올게.
목적이 그거였어.
응.
아, 요 근처에서 돌고 있던 게 세바스찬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구나.
응.
알았어, 알았어.
여기 2층으로 가면 돼.
야! 야, 세바스찬 여기 사는 걸로 아는데?
어?
여기야? 봐봐, 여기잖아.
방금 누구 나갔어? 어, 여기야. 세바스찬이야, 쟤.
야, 세바스찬 컴퓨터. 야, 너 컴망에서 샀냐? 당신은 세바스찬의 침실에 들어갈 만큼 그 가치는 않습니다.
<laughs> 나온다!
너 진짜 나온다, 진짜 나온다.
나온다!
봤지, 봤지? 내가 세바스찬 한 대 때린다고 하니까 세바스찬 겁먹은 거.
뭐야? 와.
아, 야, 나와라.
와, 오빠 쩐다.
지금 내 모자가 이렇게 아무리 생겼을지 몰라도 이거 진짜 요즘 패셔니스타만 입는 거다. 세바스찬 오늘 뭐 할 거냐고? 와, 세바스찬 개간지나게 생겼는데? 아무 생각도 없어. 뭐야, 개띠껍네. 야, 너 뭐야?
헤헤헤헤.
너 좀 인기 좀 많겠는데? 야, 길막해야지. 못 갈걸? 못 갈걸? 못 갈걸? 못 갈걸?